야! 남자는 안 아프잖아. 여자 아파 이러는 거야. 내가 어? 무슨 소리야? 이랬더니 맞으면 개 아프대. 내가 얼마 전에 그거 했잖아요. 여자들은 모르는 남자 꽈추의 비밀. <laughs> 그 영상이 조회수가 터져나갔거든요. 애들이 생각보다 이 이성의 신체에 대해 잘 모르면서 되게 흥미로워하더라고. 애들이 혹시 반대로 남자들은 모르는 여자의 비밀은 없나요? 난 씨발 여자가 나한테 왜 물어봐 그거를. <laughs> 맞잖아. 아니 이 새끼들이 유튜브 채팅창에서 이분 전생에 여자였나요? 이런 거 다도 난리니까 내가 진짜 전생에 여자인 줄 알았나봐. 내 씨발 어떻게 알아? 근데 생각해보니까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어. 요거 남자애들 모르는 애들 많을걸 이거? 근데 이거 고등학교 돼서 알았거든. 아마 중딩 잼민이들 정도는 모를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뭐냐고? 너네 여자들 그거 알잖아. 남자들이 그곳을 맞으면은 엄청나게 아픈 거 알죠 여러분들? 그건 여자들도 다 알지. 근데 내가 얼마 전에 아는 여사친한테 들었거든요. 여자도 그에 상응하는 고통을 느끼는 곳이 있어. 예상은 된다고? 배? 아니 배는 씨발 원래 맞으면 아파요. 뭐 남자들 여자들 배 팍 치면 억 하고 침 흘려. 오, 여기 맞으면 존나 아프대. 남자들은 가슴 아무리 때려도 안 아프거든요? 아 씨발 안 아파요. <laughs> 아무리 때려도 안 아프거든? 여자들은 몰랐어? 남자는 아무리 쳐도 안 아파. 왜 안 아프냐고? 아, 남자는 안 아파. 그냥 팔 때리는 것 같아. 팔이나 가슴이나 통증이 똑같아요.
그냥 엎드려만 있어도 아파.
진짜? 그 얘기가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은 원래 그 중고딩 잼민이 때는 그런 걸로 많이 싸우잖아요. 남자가 불쌍하네 여자가 불쌍하네 이런 걸로 무슨 싸웠거든요. 나 여사친이랑. 넌 다시 태어나면 여자로 태어날 것 같고 어? 어 이랬더니 왜 이래갖고 내가 남자는 꼬치 맞으면 존나 아프니까 <laughs> 그랬더니 여자애가 야! 남자는 가슴 맞아도 안 아프잖아. 여자는 존나 아파 이러는 거야. 내가 어? 무슨 소리야? 이랬더니 맞으면 개 아프대. 너네 거기 걷어찬 것만큼 아플걸 이러던데? 땡땡 구른데 진짜로. 그 정도예요? 그만큼까지는 아니에요? 그거 모르겠어요 저는. 알이 없어서 모르겠다고? 근데 좀 많이 아파? 아 랄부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꽤나 아프다 이 정도예요? 아프긴 아픈데 버틸 수 있어?
시발, 그것도 가슴 큰 사람 얘기지. 나 같은 건전지는 복도를 사방팔방 굴러다녀도 괜찮아.
하 그게 또 비례하는군요. 그 이제 스파이더맨 명대사가 있거든요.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. 아 이게 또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나 보네요. 아 이건 몰랐네 또. <laughs> 난 남자니까 진짜 몰라서 그래. 아 조금 이제 발달한 친구들은 끼기만 해도 아프다고? 아 진짜로? 그러니까 남자들은 얼마나 아픈지 모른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있는데 남자의 고통을 좀 묘사해보자면은요, 솔직히 말해서 퍽 했을 때 안 아파요. 남자들은 알아. 이 뭔가 이 외부의 충격, 크러쉬가 퍽 들어왔을 때 그 순간에는 어떤 느낌만 드냐? 와 씨발 좆됐다. 이 심리적 공포가 몰려와. 이 심리적 압박감이 잔뜩 몰려온 다음에 정확히 삼, 이, 일.
갑자기 아랫배 장기가 뒤틀리는 느낌이라 해야 하나.
어어어어 여기 여기 이거 대장 소장 꺼내갖고서는 씨발 실뜨기 한 느낌이야. <laughs> 보통 고통이라 하면 고통의 그래프가 있으면 확 올랐다가 이렇게 사그라들잖아? 이 친구는 이렇게 <laughs> 완만하게 점점 아파.
어! 그리고 이 타점보다 아랫배가 더 아파요. 말도 안 나옴 진짜. 등 두들겨준다고? 어, 그게 되게 신기해. 맞은 거는 아래쪽인데 아픈 건 아랫배가 아프고 두들기는 건 허리를 두들겨야 돼. <laughs> 몰라 나도 이유는 모르겠어. 근데 허리 두들기면 좀 나아지긴 해 진짜. 남자도 큰 책임에 큰 힘이 따르냐고요? 글쎄요.
어떤 남성 중에 유방이 여성과 비슷한 남성이 있는데 고환의 경우 가슴 통증에 비해 다섯 배 이상 아프고 지속시간도 길다고 했다고 함.
아 그래요? 그러면 일단은 랄부가 더 아픈 걸로. <laughs> 랄부만큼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에 어느 정도 상응하는 고통이 있다. 근데 이제 방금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걸로는 이 흉부가 작으신 분들은 통증이 덜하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저는 여기 통증이 덜하다는 얘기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갖고요. 누구든 떼굴떼굴 굴러. 누구든 어디 뭐 그 소림사에서 그 훈련하신 분들 있잖아. 너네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막 하! 하야! 막 이런 분들 있잖아. 막 타! 우와! 막 이런 분들 있잖아. <laughs> 그런 분들이 아닌 이상 누구든 평등하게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. 근데 여하튼 남성분들 모르는 사실 하나 알아가시죠? 이거 그래도 도움이 되는, 이거 또 이제 성적인 이야기 아닙니다. 유튜브도 딱 주시면 안 돼요. 이거 지금 모르는 거 배워갔습니다 이 친구들.
아 근데.
아 그리고 남자 꽈수의 비밀 할 때 거기 댓글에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거든. 남자들은 여자가 그날이 오면은 그거를 자기가 조절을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는데 그런 애들이 있어? 이거 오해한 남자들 많던데 이것 좀 알려주세요 이러던데 참았다가 화장실 가 그런다고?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대한민국이 잘못했어. 이건 대한민국이 잘못한 거야. 애들을 그 지경으로 냅두면 어떡해. 그런 댓글 다는 게 진짜 실제로 애들이 그런 얘기를 들어봐서 다는 거구나. 자 혹시라도 내 영상 보고 있는 남자 잼민이들아, 그거 조절되는 거 아니야. 너네 감기 걸리면 나, 너도 모르게 이러고 나오잖아. 그거야 그냥. 네 콧물 참았다가 발사 못하잖아. 오케이? 아니 이거는 진짜 상식적으로 다들 알아야 되는 거라 생각해 나는. 아, 그러니까 이거 모르는 애들 욕하는 게 아니고 모르면 알려줘야 돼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살짝 무서운 게 뭐냐면은 솔직히 모르는 것도 잘못이 맞긴 하거든요. 요즘은 약간 우리나라가 좀 살짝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 사람들이 예민해져가지고 사람이 모를 수도 있거든. 모르면은 아 이게 이거예요 알려주면 되는데 누가 모르지? 너 왜 몰라? <laughs> 아 모르는 애 알려주면 되는데 너 왜 몰라? 너 병신이야? 너 그걸 왜 몰라? 와 이 새끼 몹쓸 새끼. 이러면 모르던 애도 아니 씨발 모를 수도 있지. 너 왜 안 나오고 꺼드럭대 <laughs> 이러고 싸우는 거라니까? 그냥 좀 우리 서로서로 좀 친절했으면 좋겠어. 방송 보는 뭐 중고딩 잼민이 애들야 모를 수도 있어. 모르면 알면 되지. 어, 성인 되기 전에 알면 되지. 음.